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기준, 형평성, 똑같이 적용하는 것, 이런 것들은 언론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삶에서, 인생에서 기본이 되고 바탕이 되는 원칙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뭐 가정에서도 형하고 동생을 똑같은 기준으로 대해야지, 형이라고 더 사랑하거나 아니면 뭐 동생이라고 해서 더 아끼거나 이렇게 하면 그것이 차별이고 큰 상처가 되고 또 인격 형성에 아주 안 좋은 것이 되죠. 그래서 우리는 매사에 어떤 사람을 만나든 어떤 일을 하든 이 기준 형평성, 또 동일하게 적용하는 것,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그럴 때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실 사회나 국가에서, 그리고 특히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언론에서 기준과 또 형평성 동일하게 적용하는 것, 아, 언론에서 아주 중요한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. 언론의 기준이 있어서 그 기준대로 기자가 바라보고 생각하고 글을 쓰고, 또 기준대로 기사가 나와야 되고, 또 기자의 정신은 형평성에 맞게, 그리고 기자가 쓰는 기사도 형평성 있게 기사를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런데 언론이나 기자의 정신, 또 기사의 내용에서 기준이 사라지고 또 형평성이 무너져 있는 이런 모습, 또 똑같이 적용하지 않고 동일하게 적용하지 않고 서로 다르게 적용하는 이런 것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어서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우선 길지 않은 아주 짧은 기사 하나 소개해드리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동아일보 십구 일자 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. 길지 않기 때문에 읽어드립니다. 술 마시고 전복 사고 낸 개그맨 사흘 만에 죄송하다. 사진은 누군지 모르게 작게 검게 실루엣으로 처리됐습니다. 음주운전으로 전복 사고를 낸 사십 대 개그맨 A씨가 사고를 낸 지 사흘 만에 사과를 전했다. A씨는 십팔 일 와이티엔 스타와이 인터뷰에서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동으로 이제야 옮겼다며 그동안 입장을 내지 않은 이유를 밝혔다. A씨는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혐의로 경찰에 불구속 입건된 상태다.
A씨는 십오일 오전 한 시 삼십 분쯤 인천시 서구 성남도 인천대로 성남 진출로에서 술에 취한 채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을 몰다가 가드레일을 들이받은 혐의를 받고 있다. 이 사고로 차량은 전복됐다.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치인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으로 조사됐다. A는 이천사 년 에스비에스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했다. 웃찾사에서 군대 내무반 소재 코너로 이름을 알렸다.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 코너에 출연했던 김형인과 개그맨 김대범 등이 의심을 받아 해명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다. 자, 기사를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. 길지 않은 기사라서 제목서부터 끝에까지 제가 읽어 드렸는데요. 우선 이 기사 내용은 개그맨 A씨의 음주운전 사고였습니다. 십오일 날 발생했고요. 이 기사가 나온 이 시점이 십구일이니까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. 그러니까 하, 사건 발생일로부터 지금까지 한 오 일이 지났습니다. 그리고 기사에서는 이제 이 사 일 또 이렇게 이야기가 됐으니까 어쨌든 사, 오, 일 이렇게 지난 시점인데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냥 A씨로 지칭이 됩니다. 그리고 사진도 밝혀지지 않, 밝혀, 밝히지 않고 공개하지 않고 그냥 검은 실루엣으로 작게 안에 누구인지 모르게 이렇게 이 물음표 처리된 이런 상태로 나오죠. 그러니까 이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것은 바로 이름을 밝히지 않고 개그맨 A씨로 처리하고 있다는 것, 사진을 밝히지 않고 있다는 것, 지금 오 일 또는 사 일이 지난 시점인데도 이렇게 했다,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? 기준이 같아야 되는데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막 이름을 밝히고 사진 대문짝만하게 이렇게 막 밝히고, 또 어떤 사람은 계속 뭐 A씨, B씨, K씨 이런 식으로 나오고 사진 안 밝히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자, 이거는 기준이 없다는 겁니다. 물론 그 기준이 뭐 유명하냐 유명하지 않느냐 뭐 이런 차이인데, 사실 유명 무명 이것은 기준이 아닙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처음에 인생의 법칙이다, 삶의 기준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우리가 가정에서 만약에 형이 유명하다, 유명하다고 뭐 더 사랑하고 동생은 유명하지 않다고 안 사랑, 이런 거 전혀 없잖아요. 그래서 유명 무명은 결코 기준이 될 수 없고요. 특히 사회생활에서 더더욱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 있죠.
같이 공개를 안 하거나, 그래서 똑같이 다 A씨, 뭐 B씨 동일하게 적용을 하고 똑같이 다 사진을 안 내보거나 안 내보내거나, 자, 이렇게 하는 게 한 방법. 또 하나, 뭐 국민 알 권리를 위해서 또는 이제 이 사건 사고를 신문에 기사로 내는, 아, 이런 입장에서 이름을 밝히고 또 사진을 실는다 그러면 그럼 다 같이 하거나 다 같이. 그래서 모든 사건 사고에서 다 실명을 사용하고 모든 사건 사고에서 다 사진을, 실제 사진을 사용하는 것. 자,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기준이, 기준이지 않습니까? 다 A씨로 처리하거나 B씨로 처리하거나 다 실명을 똑같이 쓰거나. 그런데 지금은 그런 게 없이 그냥 언론의 입맛대로, 기준이 언론의 입맛입니다. 내가 안 쓰고 싶으면 안 쓰고, 쓰고 싶으면 쓰고, 또는 이제 이렇게 막 이 시선을 끌 수 있고 그렇게 하면 할 수 있는 이 유명한 이런 사람이면 이름 처음부터 막 쓰고, 그 다음에 사진 쓰고 계속 방송하고, 그 다음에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면 점잖게 기준을 지키는 것처럼 A씨 이렇게 표현하고 사진도 안 쓰고, 굉장히 이제 이 이율배반적이고 자기 모순에 빠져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언론의 이런 모습을 우린 타파해야 되고요. 언론이 하루, 언론이 하루 빨리 이렇게 기준을 좀 갖춰서 형평성 있게 동일하게 적용하는 모습을 갖춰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 여기에서 이제 최종 결론은 무엇일까요? 또 최종적으로 언론이 나가야 할, 나가야 할 방향, 또 기자와 기사의 좋은 방향은 무엇일까요? 바로 지금 소개해드린 것처럼 A씨라고 표현하는 게 사실 맞습니다. A씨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기 때문에 신문에서 이렇게 이제 쓰고 있는 것이고 국민도 용납하고 있는 것인데요. 대체로 이제 이런 것을 우리가 좀 이렇게 유지하는 것이 좀 필요하죠. 그렇지 않고 이렇게 어떤 특정인에 대해서, 유명인에 대해서, 연예인에 대해서 그렇게 하게 되어지면 그것이 이제 기준 없는 언론과 기사로 인해서 어 이제 여론 재판이 되고 또 마녀 사냥이 되고, 나아가서 어떤 이제 식 좀 급기야는 어떤 음모론에 휩싸이기도 하고, 또 나아가서 야, 어떤 것들을 또 어떤 상황을 좀 타파하고 막기 위해서 이걸 터뜨린 거 아니냐, 뭐 이런 추측까지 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실명, 즉각적 실명 공개와 즉각적 실명 공개 사진에 따른 이제 그냥 항시적인 이런 이 방송, 가십성의 이런 방송까지 이렇게 내보내는 것이니까, 그 중에 이제 단적인 예는 뭐 예를 들어서 재판할 때 그냥 입장을 한 것인데 머리를 탈색했다. 마치 이제 그냥 그 전서부터 탈색되어 있는 상태인데 재판을 앞두고 탈색한 것처럼 느끼게 만드는 그런 뉘앙스를 갖게 만드는 이런 것들 자체가 이제 다 가십성의, 가십성의 이런 방송이 되는 것이거든요. 자, 이런 것의 출발은 뭐냐면 다 기준과 형평성이 있어야 된다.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어서 제가 개그맨 A씨 기사가 오 일이 되도록 이렇게 나온 것을 보면서 한번 방송을 진행해 봤고요. 어, 우리 사회가 언론의 기준과 언론의 형평성을 갖춘 좋은 기자 정신에 입각한 그런 기사들로 자리 잡아갈 수 있기를, 하루빨리 그렇게 정착되어 가기를 진심으로 바라고, 또 언론에서 기레기 소리를 듣지 않고 오히려 좋은 기자 정신을 갖춘 기자, 그래서 기레기가 아닌 야 기자님 기자님 이런 존칭을 쓸 수 있는 그날이 또 그런 우리 사회의 이 언론 방송 문화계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